네. 오늘 소개할 내용은 Folium입니다. 얘는 이제 map visualization에 특화된 패키지인데요. 그 map visualization 계열에서 matplotlib 라이브러리 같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 굉장히 이제 많이 쓰이고 또 어떻게 보면 좀 기초적인 패키지입니다. 그러니까 그 지금은 Folium보다 이제 더 지리정보 시각화를 할 때 그 더 유용한 패키지들이 많이 개발되어 있어요. <clears throat> 아, 네. 아무튼 그 한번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import numpy하고 또 pandas, 그 다음에 그 설치를 해야 되겠죠? conda install 뭔지 요거로 해서 이제 설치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Folium을 import합니다. 네, 그 설치가 끝났으면은 이렇게 import 하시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좀 직관적이고 간단해요. 일단 그 map을 그리고 그 위에다가 뭐를 이제 마치 우리가 그 ggplot에서 figure 하나 만든 다음에 그 geom object를 그냥 갖다가 이제 붙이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일단 map을 하나 그리고 그 위에다가 뭐를 이렇게 붙이는 방식입니다. 그럼 일단 map을 그려야 되겠죠? map을 그리는 방법은 여기에서 map이라고 치면은 됩니다. 이게 끝이에요. 이렇게 이제 그리면 됩니다. 근데 그 이제 뭐 요렇게 하면 이제 확대되고 축소되고 뭐 요렇게 해서 map이 그려지는데, 그 저는 이게 스크롤 내리려고 요거로 내리려고 할 때 이게 확대되고 축소되고 이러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스크롤로 이거 zooming 하는 거를 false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뭐 어차피 할 때는 요거로 이제 하면 되니까. 스크롤.
자, 이 옵션을 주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스크롤을 해도 Jupyter Notebook에 내려가고 이 map에서 zooming이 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좀 더 이제 저는 이게 편하더라고요. 맨날 실수해서 그 한 번씩 굉장히 화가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려가야 되는데 이게 뭔가 이제 확 그 뭔가 스케일이 바뀌면서 내가 이제 보고 있던 정보도 깨지고 이러면은 이제 화가 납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false를 해주고 요거를 하는 순간 이제 object가 만들어지거든요. 그 object를 이제 m이라고 저장을 하고 제가 이제 마치 ggfigure를 불러오듯이 m이라고 치면은 언제든지 이 지도가 불러와지게 됩니다.